안녕하세요. 캐시맵 기획자 이근영입니다. 슬기로운 시스템 활용, 디지털 경영에 있어서 전자결재와 기록보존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전자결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기록보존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결재 보고? question이 달려있죠? 결재 보고? 자, 이런 말씀들 흔히 들어요. 아유, 무슨 결재하고 보고야. 그냥 카카오톡으로 주고받으면 돼. 스타트업, 젊은 회사들 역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밥 먹으러 가면서 얘기하고 빠른 의사결정이 일어났다. 우리는 액티브하게 돌아간다. 그래서 말로 주고받는 결정이 제일 신속해. 빨라. 직원이 몇 명이나 있다고 결재를 올리라고 그래. 뭐 사장이라고 뭐 가오 잡는 것도 아니고 불필요한 일이야. 업무일지 쓰라고 했는데 잘 안 지켜지네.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다. 자, 아주 충격적인 제가 글을 써놨어요. 회사에 아무 기록이 남지 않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이. 충격적이죠. 네. 이렇게 하시면 회사에 아무 기록이 남지 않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자결재를 활용하는 겁니다. 캐시맵의 전자결재는 매우 쉽습니다. 업무일지, 지출결의 이런 문서들을 자동으로 만들어서 보관해 줍니다. 네, 문서를 작성했으니까 보관이 되는데 이게 어떤 사람에게 A, B, C, D라는 사람을 통해서 결재가 돼서 저장되면서 전자문서로 되고 조회할 수 있고 찾아볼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요걸 지키자! 이 규칙만 지켜주면 모든 히스토리가 문서로 보존되게 됩니다. 이거 그렇게 까다롭거나 뭐 가오 잡는 일 그런 거 아닙니다. 카톡으로 했던 거, 전화로 했던 거 타이핑 쳐서 문서로 상신하시는 거예요. 대표님은 보고 받고 결재해 주시는 거, 이게 다예요. 그런데 이걸 했을 때 놀라운 어메이징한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업무 진행 현황이 한눈에 파악됩니다. 전자결재 모니터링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모니터링을 이렇게 보면 12월 달 건데 아직 결재가 안 끝난 게 있네? 이런 게 보이시는 거예요. 이거 왜 안 돌아가고 있지? 무슨 부장이, 김 부장이 이거 안 돌리고 있네? 왜 그런 거지? 물어보실 수 있는 거죠. 자, 일이 병목이 되고 잊어버리고 늦춰지고 이런 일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업무 현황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문서를 만들었어. 근데 그걸 카카오톡으로 보냈어. 어디에 저장했는지도 몰라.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기한 품의서를 작성해서 거기다 첨부해갖고 계속 보고하면 그것대로 전자문서 시스템, 전자결재 시스템에 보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캐시맵이 집에서도 꺼내보고 미국 출장 가서도 꺼내보고 다 꺼내보실 수 있어요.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룰 0.7 버전 만들었어요. 0.9 버전 만들었을 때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그때 보고해서 올려놓으면 이 직원이 만약에 퇴사를 했다. 이미 내가 보고받아야 되고 내가 챙겨야 됐어야 될 문서들은 전자결재로 이미 다 챙겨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새 직원 쓰게 포맷해, 컴퓨터 포맷해 해도 전혀 문제 안 생기는 거죠. 근데 카톡으로 받았지, 뭐로 받았지, 지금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지 하니까 직원이 퇴사했는데 그 컴퓨터 아직 포맷하지 마. 내가 좀 들여다봐야 돼. 들여다볼 시간도 없죠. 그러니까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그냥 포맷하지 마세요라는 포스트잇만 붙은 상태로 그냥 있는 거죠. 활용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하실 이유가 없다. 전자결재를 활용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캐시맵의 전자결재, 지금 보시면 이 왼쪽 편이 캐시맵의 전자결재입니다. 잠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문서를 작성해요. 그래서 결재를 출발을 시켰어요. 그러면 종착역에 가기까지 진행 중인 상태가 있겠죠. 그런 문서들이 이제 계속 움직이고 있을 거잖아요. 그 진행 중 문서가, 자, 내가 결재해야 될 문서는 결재할 문서에 딱 숫자로 표시가 돼요. 아침에 출근해서 딱 켰는데 결재할 문서에 몇 개가 들어왔네? 내가 참조할 문서가 몇 개가 딱 숫자가 써졌네? 자, 내가 결재를 올린 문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지? 내가 참여된 문서의 진행 상황을 보실 수 있어요. 또 내가 올렸던 문서에 상위 결재자가 어떤 의견을 달았어요. 그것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재가 완료가 됐어요. 문서가 이제 종착역에 딱 끝났어요. 그러면 완료 문서함에 가 있는 거죠. 그럼 다 찾아지는 거예요. 거기에 첨부 파일들을 찾기가 어렵다. 다 문서를 열어봐야 된다. 그러셔서 첨부 파일만 바깥으로 쫙 꺼내놓은 첨부 파일함도 제공해 드려요. 자, 문서를 작성하자. 진행 중인 상태 확인하고 내가 해야 될 일이면 결재하자. 참조하자. 그 다음에 완료 문서함에서 챙기자. 이렇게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시는 거예요. 문서 작성하고 상신하는 걸 좀 보겠습니다. 자, 업무일지 화면인데요. 업무일지 선택하고 열으니까 이렇게 나와요. 타이핑 치는 거죠. 어떤 일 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업무일지 쓰는 거예요. 자, 첨부해야 될 문서 있으면 첨부해서 올리면 돼요.
서식에 구애 없이 그냥 쓰면 돼요. 이렇게 써주면 기록으로 다 남아요. 담당자 A가 어떤 일을 했구나라는 게 기록으로 다 남는 겁니다. 결재선 지정하는 것도 보시면 여기 조직도가 이렇게 나와요. 자, 중소기업이라고 하면 뭐 300명, 500명 이렇게 있진 않겠죠. 그러나 그것도 뭐 탐색기처럼 접었다 폈다 하면서 다 볼 수 있으니까 사람 선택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장영실이 문서 보고, 그 다음에 황진이가 보고, 그 다음에 서희한테 결재받고, 맨 마지막에 장보고가 결재하면 이 문서가 종결이 돼. 이게 결재 라인, 결재선이라고 하는 거죠. 이거 그냥 클릭해주고 넣어주고 클릭해주고 넣어주고 하면 세팅 끝나요. 아, 지금 김유신은 참조를 해주세요. 넣어주고 적용해주면 끝납니다. 이 전자결재를 사용하는 걸 배우는데 30초 정도 끝납니다. 이렇게 쉽게 되어 있습니다. 지출결의서는 어떨까요? 지출결의서는 대금지급, 선급금, 회사카드, 현금, 급여, 청구서나 고지서, 납부서 이런 게 날라오면 돈 내야 되죠. 자, 직원의 사비를 쓴 거는 어떻게 하지? 네, 요렇게 지금 8개의 케이스로 정의해 놓고 있습니다. 그것대로 대로 처리하시면 돼요. 대금 지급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대금 지급할 때는 어떻게? 국세청에서 입수한 전자세금계산서를 첨부해가지고 지출결의하는 거예요. 선급금은 뭐냐면 그 전시회나 워크샵 가려고 어떤 그 장소를 빌렸다 이런 데는 꼭 돈부터 보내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견적서나 이런 것들 받아가지고 첨부해가지고 일단 집행을 해야 되죠. 이럴 때 선급금. 회사 카드는 말 그대로 회사 카드인데 이건 뭐냐면 이미 지출을 완료해버렸어요. 나가서 쓰고 들어왔잖아요. 칼국수 먹고 들어왔어요. 자, 이 지출이 합당한 지출입니다. 승인해 주십시오 라고 올리는 게 지출결의서죠. 대금 지급은 뭐예요? 아직 지급을 안 했어요. 근데 지출을 결의하는 거죠. 이거 돈 내보내주세요. 이렇게 지출결의서라는 말도 미래로 진행해야 될 것과 이미 완료된 것들이 함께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거시기 같은 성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 들으시면 그냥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그냥 직관적으로 대금 지급해야지. 선급금? 세금계산서 안 받았는데 일단 돈부터 내보내야 되네. 회사 카드 사용한 거 이 지출했습니다라고 보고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현금은 뭐냐면 사무실에서 갖고 있던 현금 가지고 택배가 왔길래 택배비 줬어요. 오토바이가 와서 오토바이비 줬어요. 이거 사장님 오토바이비 줄까요? 이렇게 해서 결제 올리고 결제 승인받고 이렇게 집행하지 않잖아요. 그런 용도로 쓰는 돈이 시재라고 하는 것들이고, 가지고 있던 돈으로 집행하고 나서 사후 보고하는 거죠. 카드랑 같다는 거죠. 이런 용도로 썼습니다 라고 보고를 하는 거죠. 당연히 대표님들 보고 받으셔야 되죠. 그런데 이 현금을 갖고 있으면 이제 관리가 복잡해져요. 또 직원들이 아, 나 현금 이렇게 관리하는 거 싫어요, 뭐 이러다 보니까 복잡해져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아주 흔더라고요. 뭐냐면 퀵, 오토바이, 정말 우리 회사를 다시 올 일이 없을 것 같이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바쁘다라고 보다도 다시 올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퀵이 오셨단 말이죠. 그런데 아, 저희 지금 대금 결제는 통장으로 입금해 드려요. 그러면 두 말도 안 하고 그냥 이미 준비된 계좌번호 딱 주고 가세요. 그 정도예요, 요새 세상 돌아가는 상황이. 그러니까 굳이 현금 가지고 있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회사 카드 하나 비치해 놓으면 되잖아요. 밥을 먹어도 그냥 회사 카드 결제하면 되는 거고. 네, 현금 쓰지 않으시면 일이 정말 겁나게 줄어듭니다. 급여, 월급 계산하니까 이만큼 이만큼 며칠 날 지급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 보고 받으셔야죠. 그렇게 해서 급여 집행하고, 청구서 들어오죠. 자동차 할부금 들어오죠. 이자 내야 된다는 거 들어오죠. 이런 것들 청구 고지서 보고받고 돈이 나가고, 그 다음에 사비 지출. 직원이 부득이하게 자기 개인 카드를 썼어요. 또는 현금을 썼어요. 그러면 증빙을 갖고 오겠죠. 카드를 썼으면 카드 영수증 갖고 올 것이고, 현금을 썼으면 종이 영수증이라도 들고 오겠죠. 그걸 첨부해서 이 돈 썼습니다 라고 하면 그 돈 내주셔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불편해지는 거예요. 계속 누구는 15,000원 줘야 되고 누구는 80,000원 줘야 되고 계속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개인별로 카드 지급하시면 깔끔하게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묵혀갖고 있다가 12월 달에 쓴 돈인데 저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는 게 카드 시스템이고, 지출 결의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경영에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렸다. 아주 쉽게 되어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세금계산서 첨부 요 버튼이에요. 요거 클릭하면 요게 팝업돼서 나타나니까 클릭해서 집어넣어주면 되고, 카드 사용 내역 집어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용도를 밝히는 일인데, 이 용도 보셨던 것처럼 그냥 외상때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말씀이고요. 수익결의라고 하는 것이 또 있어요. 이거 잘 안 쓰는데 제가 그냥 만들었습니다. 수입결의. 대금 수금해야 되는데 이거 보고해야 되잖아요. 카톡으로 대표님 이거 됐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웃기고 뭐 빼먹기도 하고, 그러면 도대체 이번 달 수금은 얼마가 되는 거야? 네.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세금계산서가 요새는 청구서로 쓰이기 때문에 거래처랑 다 합의를 해요. 그래서 일정한 룰로 뭐 며칠부터 며칠 것까지는 언제 계산서 끊자 이렇게 약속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번 달에 우리가 청구할 거니까 결제 가능하시죠? 라고 할 때, 아, 네, 끊으세요. 그러면 그때 계산서 발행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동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은 알고 싶은 거죠. 자, 돈이 언제 들어올 거야? 근데 이번 달에 계산서 발행하면 월 지나서 다음 달 말일쯤 들어온다. 이게 요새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패턴이 이래요. 그러면 그 전달에 했던 것들이 요번 달에 돈이 들어올 거고, 요번 달에 계산서 끄는 게 다음 달에 들어올 거고, 그러면 대략 두 달 정도를 이렇게 걸고 가는 거죠. 이 내용을 보고를 받으셔야 자금 계획을 수립을 하죠. 네, 이렇게 해서 자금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전자결제의 수익결의를 활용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입 상황을 인식하게 됐잖아요. 돈이 언제 들어올 거야 라는 거하고, 지출 상황. 자, 이렇게 돈을 썼어요. 그럼 카드대가 언제 얼마큼 카드대금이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내보내야 될 돈들이 얼마나 쫙 쌓였잖아요. 그러면 들어오는 돈, 나가는 돈, 요 두 개를 합치니까 자금 시뮬레이션이 되는 겁니다. 두 달, 길게는 석 달까지 이 자금 시뮬레이션이 돌아가는 기능을 캐시맵을 통해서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게 어디서 오느냐? 전자결제에서 그 매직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회계만 있냐? 휴가 신청 보고 받으셔야 되잖아요. 어? 왜 김개똥이 안 나왔어? 휴가 갔는데요? 나 몰랐네? 한 10명 있는 회사에서 그러면 참 웃기잖아요. 더 직원이 많으면 뭐 전결도 있고는 합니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기록으로 남아야 한다는 겁니다. 법적으로 지켜야 될 얘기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기록이 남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 관리 쪽에서 관리가 되죠. 입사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연차가 몇 개 남았고 누구는 몇 개 남았고, 이건 머릿속 복잡해지는 겁니다. 엄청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게 휴가 신청이라는 이 전자결제를 통해서 관리가 가능해지고 대리 신청이 가능하고 대리 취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생산직들은, 현장에 있는 분들은 컴퓨터를 안 써. 근데 그분도 연차를 쓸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그럼 관리자가 연차를 넣어주는 거죠. 그래야 통합된 하나의 관리장 안에서, 관리 체계 안에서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렸다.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온 것처럼, 자, 지금 연초니까 연차가 15개 있고요. 여기에 지금 한 명이 썼어요. 장보고가 하루 썼고, 그래서 장보고는 14개가 남았어요. 자, 이 자녀에 대해서 이메일이나 SMS로 전송할 수 있게끔 되고, 관리하실 수 있게 되고, 더 나아가서 디테일하게 누가 언제 얼마큼의 그 연차를 썼다라는 것도 다 관리해서 기록으로 다 관리하실 수 있게끔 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막 바쁘다 어쩌다 해가지고 15개, 17개인데 2개가 남았어요. 그러면 다음 연도까지 그걸 다 써야 되는데 그걸 안 쓴다. 그러면 이제 돈으로 지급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돈으로 지급 안 하니까 다 연차 쓰라고 했다. 근데 내가 안 썼다. 그러니까 네가 연차 포기한 거다. 이런 기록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돈으로 다 정산하셔야 돼요. 그 기록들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 엑셀에다 계속 타이핑 치면서 관리할 거냐. 자, 카드 지출 결의 돌아가는 시스템 따로 들어오고, 연차 관리된다는 거 따로 들어오고, 전자결재 따로 돌고, 회계 시스템 따로 돌고, 이게 다 따로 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일로 옮기고, 옮기고 또 옮기고. 아니, 왜 내부에서 이렇게 일을 복잡하게 하느냐. 하나의 통합된 프레임에서 일을 하시면 다 알아서 찾아다니면서 짝짝짝짝짝짝 들어가 있게 되는데, 도미노처럼 탁 건드리면 필요한 대로 쫙 들어가 있게 되는데, 이거를 굳이 나눠서 쓰실 이유가 없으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결제하는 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말씀드릴게요. 결제하기는 지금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메뉴에 빨간색으로 숫자가 써져요. 결제하면서 8개 있네? 클릭해주면 이 8개가 쫙 보이는 거죠. 그럼 제목 보이고, 이런 거였구나 하고, 이 상세 보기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열려요. 그래서 매출대금 수금에 따른 수익결의네. 수익결의 보고 요거 클릭하게 되고 세금계산서 열려서 보이게 됩니다. 여기다가 의견 수고했어요 적어주면 또 그 내용도 문서 작성하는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T자를 눌렀다. 어떻게 될까요? 화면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 요 T자입니다. 요 T자 클릭하는 순간에 전자세금계산서가 딱 떠오르면서 내용이 다 보여요. 카드면 카드 내용 딱 보여요. 이걸로 보고 클릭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나는 의사결정을 했어. 확정을 해줬어. 이거 맞아. 책임진다. 내가 이렇게 해주고 일이 딱 결이 섰죠. 그리고 이 결의선 얘기가 회계팀으로 넘어가죠. 문서로 남죠. 이렇게 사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완료 문서 볼까요?
완료 문서도 이 밑에 이렇게 칸에 클릭하면 나와요. 그래서 완료 문서 한번 누르면 이렇게 쫙 보이는 거예요. 이런 문서들이 쭉 보이죠. 여기에 지금 의견이 또 숫자가 뚜루룩 달려 있어요. 자, 이 문서에는 이런 의견이 있었네. 숫자가 없는 거는 의견이 안 달린 거고요. 요거 클릭하면 내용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결제하실 때 하셨을 때 보셨던 거랑 같은 문서가 보이는 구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첨부 파일이에요. 여기 있는 첨부 파일함. 이게 뭐냐면 쫙 많은 문서들 중에서 첨부 파일을 가지고 있는 문서가 지금 현재는 두 개로 보이네요. 여기에서 요 문서가 들어있습니다. 클릭하면 바로 다운로드해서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직원들이 만들어서 놓은 그 파일들을 나한테 보고해 라고 할 때 요 규칙만 정한다는 거죠. 요 규칙을 따라 라고 하면 여기 다 모여 있는 거죠. 그럼 찾을 수 있잖아요. 클라우드니까 집에 가서도 찾으실 수 있고 출장 가서도 할 수 있고 다 되잖아요. 요렇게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요게 지금 재밌는 건데요. 맨 마지막에 있는 요 개인별 업무 일지인데, 업무 일지를 이제 쭉 써서 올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날 그날 결재를 하신단 말이죠. 아, 홍길동이가 이런 일을 했구나, 장보고는 이런 일을 했구나 쭉 보고, 그 다음에 업무 일지를 내가 확인해야 된다든지 할 때 딱 들어가서 보면 황진이가 19개 썼어요. 그러면 황진이 거 딱 누르면 날짜별로 쭉 내려가면서 아, 이 일을 했고 이 일을 했고 이 일을 했고 쭉 흘러가는 게 보이는 거죠. 자, 이렇게 업무가 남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직원이 퇴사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후임자가 왔을 때 요거 쫙 열어서 볼 수 있게 해주면, 아, 이 업무를 했구나, 어느 거래처랑 어떤 일이 있었구나 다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 회사에 기록이 남는 것 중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업무 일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전자결재 시스템들이 업무 일지는 흔히 갖고 있지 않는데, 저는 이 업무 일지를 넣고 이런 기능까지도 구현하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이 전자결재라는 측면에서 캐시맵으로 누리는 전자결재의 그 디지털 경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캐시맵으로 회사의 히스토리가 전자적으로 보존되고 관리됩니다. 지출결의, 수익결의는 회계 시스템과 연동되고요. 출장, 연차, 휴가는 인사 시스템과 연동이 되고, 연차는 개인별 상세 이력 관리로 다 연결이 됩니다. 업무 진행 현황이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원인 행위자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여기 있는 일들이 다 원인 행위자들이 하고 있는 거고, 네, 여기까지 세 번째까지 원인 행위자들이 하는 거고, 요거는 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표님이 클릭해서 모니터링 딱 하면 흘러다니고 있는 일이 쫙 보이는 거죠. 아, 이런 일 하고 있구나, 지금 뭐 하고 있구나, 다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대표님이 하실 건 뭐냐? 결재하시는 거죠. 열심히 업무일지 썼는데 결재 안 하고 계속 쌓여있어. 그러면 보지도 않는 거 멀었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예요. 자, 회사의 틀을 세우는 역할을 전자결재가 합니다. 그 틀을 세우는 과정에 힘을 빼는 거는 대표님이 결재를 안 해주시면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해주시는 거는 결재하시는 거, 모니터링하고 현황 파악하는 거, 일 진행 현황을 돌아가는 걸 보는 거, 요거 해주시면 된다. 그거 해주시면 셋업이 됩니다. 이 말씀이에요. 조금 사족의 말씀을 드리면 뭐냐 하면, 3명으로 시작한 스타트업이 있어요. 거기서 써야 돼요. 그래야 5명이 되고 10명이 돼도 이 프레임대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록은 기록대로 남고 관리는 관리대로 되고 어떤 체계가 세워지는 거죠. 네, 스타트업이니까 세무사가 다 해주니까 아이 그런 시스템 안 써도 돼. 이런 조언하지 마세요. 그거 참 오류 있는 상식입니다. 그것도. 네, 문제 있는 상식이거든요. 조금 산티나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하면 이렇습니다. 스타트업 초기 사업체 사업가한테 아니 그냥 세무사한테 다 맡기고 당신은 기술 개발하고 영업만 하면 돼. 무슨 뭐 관리야 초반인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다면, 자제분이 초등학교 입학하시면 초등학교 1학년인데 그냥 대충 보자기에다 싸들고 다니라고 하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같습니다. 어디서 흘렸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조언하시면 안 되잖아요. 한 고등학교는 들어가야 책상도 사고 가방도 사고 그러는 거지 무슨 초등학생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얘기는 그렇게 왕왕 듣습니다. 스타트업은 아유 뭐 두세 명 있는데 뭐 그런 시스템을 써요? 너무 무겁지 않나요? 그런 거 없어도 되지 않나요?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런 조언해가지고 아 없어도 되나 보다 해갖고 한 2년 막 열심히 달리고 났어요. 스타트업이. 그래갖고 투자 받으려고 보니까 자료가 하나도 안 남은 거예요. 이런 일을 만들어주면 안 되죠. 처음 시작할 때 셋업을 딱 해서 그 약속을 계속 지켜가면 영이 쓰고 기강이 쓰는 회사로 돌아갑니다. 이거 꼭 이런 얘기를 전파시켜 주십시오. 이런 얘기가 상식이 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캐시맵은 디지털 경영 플랫폼입니다. 저렴하고 빠르고 좋고 편하게 만들어진 대표님이 디지털 경영을 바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디지털 경영 플랫폼 캐시맵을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